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9월 시사 마지막 강의네요. 스포츠 엔터 분야와 인물 용어 주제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엔터에서는 두 가지 내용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한국인 9호 PGA 투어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우상혁 선수. 자, 한국 육상대회 최초로 세계 랭킹에 1위에 등극했어요. 자, 우상혁 선수 어느 분야일까요? 어느 분야냐? 자, 높이뛰기죠. 높이뛰기. 자, 세계 랭킹 1위. 우리가 육상에서 자, 이런 기록을 본 적이 없죠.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의 9번째 PGA 투어 챔피언 김주형 선수입니다. 최연소 우승이에요. 자, 한국 골프의 새 역사를 새겼다라는 건데요. 자, 20세 김주형 선수가 PGA 프로골퍼 윈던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역대 한국인으로 9번째고요. 한국인 역대 최연소입니다. 최종 합계 20언더파 290타로 우승 상금은요, 약 131만 달러가 되겠네요. 역대 이제 우리가 미국 프로골퍼에 우승한 선수들이 이렇게 최경주부터 해서 양용은, 배상문 이제 등등해서 이번에 김주형 선수까지 9명 됐고요. 조만간 이제 또 10번째가 탄생 또 하겠죠. 자, 상당히 어린 나이에 듬직하게 생겼네요. 그죠? 자, 참고로 PGA 하면은 4대 메이저 대회가 있어요. PGA 골프 대회 중에 4대 메이저 대회 하나 체크를 해주세요. 마스터즈, 그리고 PGA 챔피언십, US 오픈, 디 오픈 챔피언십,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자, 다음 내용은 우상혁 선수입니다. 자, 육상, 한국 육상 최초로 세계 랭킹 1위가 탄생했네요. 높이뛰기 간판 스타죠. 우상혁 선수, 우리 언제 한번 봤었죠? 도쿄올림픽 때 한번 봤던 걸로 기억을 하네요. 도쿄올림픽은 메달은 못 땄지만 4위로 시작했지만 2020년 이 도쿄올림픽 이후에 상당히 기량이 급상승하면서 2020년에 거의 지금 대회들을 다 제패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1년간 성적을 토대로 집계하는 랭킹에서 1388점으로 이탈리아 장마르코 템베리 선수를 11점 차로 제치고 세계 랭킹 1위에 올랐는데요. 육상 종목 통틀어서 세부 종목 다 통틀어서 우리 선수가 육상에서 세계 랭킹 1위 한 것은 처음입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2020년에 기량이 지금 최고조에 지금 달하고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 뭐 더 좋아지겠죠. 우선 2020년 체코 월드 투어에서 우승, 슬로바니아 세계대회 우승, 세계선수권대회 우승, 다이아몬드 리그 1차 대회까지 이제 4회 연속 국제대회 우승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명의 유명한 스포츠 스타 뉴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은 인물 용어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8개 소재를 가져왔는데요. 네버 코비드족, 무지출 챌린지, 식테크, 인패션, CF100, 킹달러, 치포, 깡통 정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버 코비드족입니다. 네버, 한 번도 COVID에 안 걸린 사람. 한 2천만 명 좀 넘게 지금 코로나에 걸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상당히 이제 코로나에 걸린 비중이 높은 나라예요. 한 40%가 넘게 걸렸거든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코로나 걸린 비중이 뭐 몇 번째 순위권 안에 들 정도 높은데 안 걸린 사람도 있죠. 3,200여 명 정도 있습니다. 저도 안 걸렸어요. 뭐 조만간 걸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이게 안 걸린 이 사람들이 슈퍼 면역 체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도는데 그거 아니고요. 전혀 아닙니다. 그냥 확진자와 접촉이 적었거나 아니면 이제 체력이 좋았거나 백신 효과가 잘 받아서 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 걸린 사람들도 이 3차 백신 효과가 떨어지고 4차 백신 맞기 전까지 또 그 사이에 좀 많이 걸릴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좀 조심을 해야겠죠. 다음 내용입니다. 다음 내용은 이제 무지출 챌린지예요. 젊은 MZ세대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제 소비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그 전에 소비 트렌드, MZ세대의 소비 트렌드 하면 욜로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었죠. You only live once의 약자입니다. 한 번 사는데 쓸 건 쓰고 살자. 뭐죠? 뭐 카푸어족. 차에 막 돈을 많이 쓰면서 이제 생활비가 없는 카푸어족, 뭐 이런 것까지 등장했잖아요. 그래서 욜로족이 2010년대부터 좀 유행을 좀 길게 했었는데 주로 이제 소비지향적인 라이프 스타일이죠. 그랬는데 바뀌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이 본격화되고 그 오른 물가만큼 <laughs> 임금은 올라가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지출 챌린지로 약간 트렌드가 바뀌는 것 같아요. 뭐냐? 무지출. 하루 종일 한 푼도 안 쓰고 살아본다. 절약하며 산다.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돈 쓰지 않고 버티는 거를 SNS에 올리면서 이제 무지출 챌린지 인증하는 게 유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많이 유행은 같지는 않고요. 그냥 조금 이제 절약하는 게 트렌드인가 보다 뭐 이렇게 좀 하는 것 같긴 해요. 그 다음 식테크입니다. 식물로 재테크한다. 그러니까 식물이 재테크 수단이 되는 환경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식물을 키워서 더 비싸게 파는 행위인데요. 어떻게 이런 식물 재테크의 환경이 만들어졌냐? 시작은 이제 코로나죠. 사람들이 집에 오래 있게 되면서 식물에 대한 관심 또는 식물을 가꾸는 거에 대한 관심, 취미생활의 하나로 요게 이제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green hobby라는 게 떴습니다. 뭐 셀프 텃밭 가꾸기, 옥상에 텃밭을 만든다든지 베란다에 텃밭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근처 주말 농장, 아니면은 식물로 인테리어를 하는 planterior, 이런 식으로 이제 녹색 green hobby가 많이 뜨기 시작했고요. 특히 이제 식테크와 관련해서는 그러면서 식물 거래가 당근마켓 등 중고 플랫폼 활성화로, 식물은 솔직히 막 화분도 있고 들고 가기 거래하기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제 근처 거래가 많이 가능해지면서 식물 거래가 생겨나게 됐고, 개인 간 식물 거래가 활성화되겠고, 또 검역 강화로 식물 수입이 어렵거나 구하기 또는 키우기 어려운 그런 것들의 식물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알보 몬테스테라고 하는 거, 뭐 거의 400만 원대래요.
뭐 더 비싼 거는 몇 억대까지 가는 뭐 그런 식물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식물 가격이 올라가니까 돈이 되는구나. 그죠? 예전에 식물 다육선인장 뭐 이런 것도 이제 재테크 수단 중에 하나로 이제 인기를 한창 끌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이제 식물 키우면서 고양이 집사란 말 들어봤죠? 그런 것처럼 식물 집사, 식집사라는 사람들도 생겨나게 됐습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자, 다음은요, 인패션입니다. 인패션. 미국 경제학자 로버트 트리핀이 처음으로 얘기한 개념이에요. 뭐냐? 인패션. 인플레이션하고 recession하고, 즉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가 합쳐진 거다. 근데 우리가 보통 물가 상승 속의 경기 침체라고 하면은 뭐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이죠. 스태그플레이션하고 뭐가 달라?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하고 경기 침체가 동시에 나타나는 거. 그러니까 물가 상승 속에 경기 침체. 이게 스태그플레이션. 안 좋은 거 두 개 다 뭉쳤죠. 물가 상승 안 좋고 경기 침체 안 좋고. 근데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 속에 아니라 물가 상승 후에 물가 상승 후에 경기가 침체되는, 후퇴하는 현상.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물가 상승이 2020년 후반부터 먼저 급속도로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지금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경기 후퇴가 시작되는 양상이 보이고 있죠. 앞으로 더 진행이 될 것 같고. 이런 상황이 지금 그 기존의 스태그플레이션과 다르게 인패션이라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 인플레이션 먼저 있고 recession 나타나는 인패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특히 지금 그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지역이 유럽이죠. 유럽 뭐 영국 물가 10% 이상 뛰고, 그죠? 사람들이 이제 또 더군다나 그 물가 상승 중에 하나가 바로 유가, 천연가스 가격, 공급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천연가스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유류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고, 이런 속에서 사람들이 이제 올겨울에는 뭐 난방을 해야 되냐, 먹을 걸 사야 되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 지경에 이르렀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인패션 새로 등장한 개념이니까 한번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CF100입니다. CF100. 자, 뭐 24/7 carbon free energy 캠페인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탄소 배출 제로로 하는 카본 프리, 탄소 배출 제로로 하면서 뭘 100으로 하자? 탄소가 아닌 무탄소 에너지원을 100%로 쓰자. 그러니까 탄소 배출하지 않는 정책이죠. 사용 전력의 100%를 태양력, 풍력, 수력, 지력, 뭐 원자력 등 무탄소 에너지원으로 쓰자는 캠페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24/7은 24시간 7일 내내 계속 이란 뜻이죠. 계속 탄소 에너지원 사용하지 말자 라는 건데요. 기존에 이제 RE100과의 차이점을 보면은 이 CF100과 RE100이 뭐냐? 원래 RE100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RE100은 100%를 재생에너지로만 쓰자 라는 거고요. 이거는 무탄소 에너지로만 쓰자. 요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근데 사용 전력량 전체를 재생에너지로만 쓰자. 재생에너지 뭔데? 이런 것들. 태양력, 풍력, 수력, 지력 이런 걸로만 쓰자 그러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재생에너지로만 100% 쓰는 것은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 외의 에너지원이 원자력 발전, 연료전지까지 포함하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탄소 에너지원이 다 된다. 재생에너지뿐만 아니라 그 외의 원자력, 연료전지 같은 무탄소 에너지원도 포함하자. 요 개념이 CF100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RE100을 좀 더 보완한 그런 캠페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 내용은요. 킹 달러입니다. 킹왕짱. 달러가 지금 킹 달러죠. 자, 킹왕, 킹 달러입니다. 킹 달러 현상, 달러 강세 현상입니다. 지금 달러가 지금 촬영하는 시 기준으로 1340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도 이제 어제 환전을 좀 했는데 다음 주에 해외 나가는데 환전을 좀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1340원.
뭐 더 올라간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달러가 보통 우리 안정적일 때는 1,100원 안쪽, 1,000원에서 1,100원 사이, 좀 높다 그러면은 1,100원 후반, 그러니까 1,150원, 60원, 70원, 1,200원 안쪽까지. 그게 좀 이제 좀 고환율이다, 강달러다라고 했는데 훨씬 넘어서 1,200원대를 아예 넘어서 1,300원대까지, 그것도 1,300원 초반도 아니고 중반까지 지금 올라와 있죠. 왜 이렇게 달러가 갑자기 강해질까? 미국은 돈을 엄청 달러를 찍어내서 풀었는데. 자, 우선 첫 번째, 미국의 금리 인상이죠. 미국 금리 올라가니까 우리나라 금리 비해서 높으니까 해외 자금들이 미국으로 옮겨갈 거다. 금리 인상. 두 번째, 달러가 대표적인 이제 안전자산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달러를 대체할 만한 안전자산들이 위험해지니까 오히려 지금 달러밖에 안 남았다 이러고 있어요. 자, 3번, 4번. 유로화도 안전자산 중에 하나인데 유로화도 지금 유럽 경기 침체로 사람들이 유로화 불안하다. 그래서 유로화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중국 위안화도 중국도 경기가 지금 좋지 않다. 상당히 지금 코로나 정책, 제로 코로나를 시행하면서 오히려 경기가 더 위축됐다. 일본도 지금 엔화 약세. 이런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안전자산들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오히려 달러 가치가 더 올라가게 됐고, 또 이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런 세계 경기 침체 위협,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금리 인상, 안전자산 선호 현상, 안전자산 중에서도 달러 선호 현상. 다른 나라 통화들이 좀 불안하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진행 중이죠. 금리 인상 진행 중이고, 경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도 아직 진행형이고, 유럽 경기 침체 진행형, 중국 경기 침체 진행형, 일본 엔화 약세도 뭐 진행형. 이러니까 지금 다양한 요인들이 모아져서 달러 강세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달러 가치가 20년 만에 최고 수준이래요. 더군다나 이게 어느 정도 강하냐? 유로와 지금 parity를 이뤘다고 합니다. parity가 뭔데? 예전에는 이제 1유로하고 1달러하고 어떤 게 좀 더 가치가 있었나요? 1유로가 좀 더 있었죠. 1유로가 한 1,200원, 뭐 한 1,300원, 1,400원. 1달러는 한 1,100원, 뭐 이 정도. 그래서 1달러하고 1유로하고 1유로가 한 1.2달러, 1.3달러 정도는 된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게 깨지고 1유로 1달러예요. 이게 parity입니다.
Parity. 자, 유로화 대비 달러 가치가 역대 지금 최고치로 올라가면서 parity 상황에 와 있다. Parity가 뭐냐? A나라 통화와 B나라 통화의 비율이 parity 상황이다라면 1대1이다. 1달러가 1유로다. 이 정도까지 달러 가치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킹 달러가 됐죠. 자, 그 다음 칩4입니다. 자, 칩4 또는 팹4라고 부르는데요. 반도체 동맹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이 가져왔습니다. 자, 4개 나라, 주요 반도체를 개발하는 4개 나라의 동맹, 반도체 동맹. 어떤 어떤 나라 동맹인데 미국, 한국, 일본, 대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칩, 반도체가 칩이니까 칩4 네 나라, 또 미국식 표기로는 팹, 또 뭐 제조시설 팹의 네 나라 이렇게 부릅니다. 자, 미국 대통령의 제안으로 미국이 추진 중인 friend shoring, 동맹국들끼리 이제 공급망을 구축하자, 이런 friend shoring 전략에 따른 것으로 반도체 분야에서는 중국을 견제하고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을 위해서 네 나라가 동맹을 맺자. 그래서 미국은 우선 fabless가 강하죠. 팹 하면 제조 공장인데 제조 공장이 없는 설계, 반도체가 워낙 대규모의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데, 제조만 전문으로 하는데, 반도체만, 메모리만 전문으로 하는데, 비메모리만 전문으로 하는데 이렇게 많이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그중에 이제 미국이 강한 게 이 설계 기술이 제일 고도화되어 있죠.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쪽이 미국이 특화되어 있고, 인텔, 뭐 애플 이런 데 다 그렇죠. 한국은 메모리 쪽이 그래도 딴 것도 강하지만 이거 특히 특화돼 있고, 대만은 파운드리. 파운드리는 뭐냐면은 이렇게 fabless 업체, less란 말은 없다, 공장이 없다, 설계만 한다. 그래서 공장만 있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위탁 생산, 설계는 하지 않고 fabless 업체로부터 반도체 설계도를 받아서 생산만 하는 데가 파운드리입니다. 대만은 파운드리 강하고 TSMC 대표적인 데죠. 대만을 먹여 살리는 뭐 대만의 삼성 같은 기업이죠. 일본은 장비에 강하고 반도체 소재 장비. 그러니까 이 네 나라가 합치면은 중국을 견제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8월까지 이 칩4 참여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네, 중국과 지금 엄청나게 이제 우리도 그 반도체 쪽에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의 반도체 관련된 반제품, 중간재들을 많이 수입해 오고 있는 상황에서 동맹에 가입하게 되면은 중국과 무역 분쟁, 외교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자, 깡통 전세. 깡통 전세. 전셋집을 구했는데 전세금을 냈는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내가 깡통을 차게 생겼다. 이 집 전셋집 곧 깡통 전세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자, 손해를 본다라는 깡통 차다와 전세를 결합한 신조어입니다. 나온 지는 꽤 됐죠. 깡통 전세란 말이. 그죠? 그래서 자, 집주인의 주택담보대출 금액. 집주인이 이제 담보대출을 받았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집에 내가 전세로 들어갈 수도 있죠. 어쨌든 그게 집주인이 결국엔 다 갚아야 될 돈입니다. 내 전세금과 집주인이 또 담보대출한 금액. 근데 그게 거의 집값에 육박해 버리면은 이제 전세 세입자 같은 경우는 불안불안할 수 있겠죠. 내 전세금을 못 받는 게 아닌가? 그죠? 전세금을 떼일 우려가 생깁니다. 보통 이제 깡통 전세 기준이 통상적으로는 대출금과 전세금을 합쳐서 대출을 안 받을 수도 있겠죠. 전세가 많이 껴있는 집은 대출을 거의 못 받습니다. 전세를 받기 위해서. 없다 하더라도 집값 70%. 그러니까 전세금이 집값의 70%를 넘었다 라고 하면 깡통 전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집값이 1억인데 전세금을 7천, 8천 이렇게 냈다. 그럼 집값이 1억에서 더 떨어져 버리면은 나중에 이 전세금을 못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 다음에 들어올, 내가 나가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세입자가 집값이 뭐 7천밖에 안 되는데 전세금을 7천 받을 수 없잖아요. 6천, 5천 맞춰야 되는데 집주인이 그만큼 돌려줄 돈이 없다. 다음에 받을 돈이 6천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1,000만 원 못 돌려준다. 뭐 이럴 수도 있고. 더 심각한 거는 주택가격이 하락했는데 집주인이 대출을 해줬네. 그러니까 대출을 받았네. 그러면 이제 대출에 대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집값 하락하고 금리가 올라가면은 대출 이자가 계속 올라가면서 연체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러면 진짜 경매가가 집값에 비해서 훨씬 낮을 거니까 전세금을 거의 뭐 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바로 깡통 전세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집값 하락기에는 이제 전셋집을 구할 때 대출은 당연히 없어야 될 거고 전세금도 충분히 좀 낮은 가격으로 구해야지 깡통 전세를 차지하는 위험, 그러니까 찰 위험을 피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9월달 시사는 여기까지 총 40개 소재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복습 충분히 하시고요. 여러분 다음 달 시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